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 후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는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에게 낫게 함이로라. 아멘. 누가복음에 보면 음, 제일 처음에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서 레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열두 사도를 부르십니다. 이 모든 본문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부르심을 제가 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부를까 오늘 고민이 많았는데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 나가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가장 힘드냐고 물어보면 올림픽 나가서 시합하는 것이 힘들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올림픽을 준비하는 그 기간이 너무 힘들다고 말을 합니다. 태릉 선수촌에서 메달을 따기 위하여서 몸을 만들고 준비하는 그 기간이 가장 힘들다고들 말을 합니다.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같다고 생각합니다. 큰 일을 앞두고 그 일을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준비가 완료되고 막상 그 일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그 일이 준비한 것보다는 힘들지 않은 것을 봅니다. 학생들도 똑같습니다. 수능이란 큰 시험을 앞두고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그 준비하는 일 년의 기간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근데 막상 수능장에 들어가서 시험을 쳐보면 준비한 것보다는 힘들진 않습니다. 물론 성적이 나오면 힘들 수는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많이 준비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무엇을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 중요한 일이 좋다 나쁘다 틀리다 맞다를 얘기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각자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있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일을 앞두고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 것을 하나인 열두 제자를 세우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열두 제자들을 세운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열두 제자들을 세우시고 이 사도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삶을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전도를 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병행 본문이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라고 말씀합니다. 이 열두를 세워서 함께 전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입니다. 이를 신학적 용어로 비하 후 승귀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 복음은 누가 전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뒤에 열두 사도를 통하여 복음의 기초를 잡고 그 복음을 온 민족에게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이 올 때까지 기다린 이 열두 사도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열두 사도는 죽음을 보아도, 이 열두 사도들의 죽음을 보아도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나서는 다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였습니다. 이처럼 참 중요한 일, 열두 사도를 세우는 일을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하고 계십니다. 그 중요한 일을 앞두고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일생일대의 중요한 일을 앞두고 무엇으로 준비하고 계십니까? 가장 중요한 일을 앞두고 친구에게 연락하여 조언을 구하십니까? 아니면 가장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유력한 자에게 연락하여서 조언을 구하십니까? 아니면 중요한 일을 앞두고 그와 관련된 서적을 읽으십니까? 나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에게 지혜를 구하거나 우리의 어르신들에게 지혜를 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열두 사도로 택하는 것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다음에 복음 전하는 사역을 도맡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중요한 일, 그 중요한 자리에 예수님은 먼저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항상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하셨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에서는 이 기도에 대해서 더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열두 사도를 세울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도 기도하셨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죽음을 앞두고도 기도하셨습니다. 부활 후에도 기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사역은 기도로 시작하여서 기도로 끝났다고 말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그 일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 하나님이 필요하다, 하나님이 의지가 있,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자신의 고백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에 관해서 제가 아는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일에 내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내가 스스로 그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로 하나님께 구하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로서 모든 준비를 완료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기도는 기도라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라는 단어가 두 번 등장합니다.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기도라는, 기도를 위한 목적을 가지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기도의 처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기도를 위하여 기도의 자리, 기도의 초소가 있느냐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총리가 되어서 기도의 자리로 올라갔습니다. 자기는 자기 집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에 세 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을 못마땅하게 여긴 다른 고관들이 다니엘을 없애고자, 정죄하고자 다니엘을 캤습니다. 아무리 털어봐도 먼지 하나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정한 것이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다리오 왕 다른 외에 사람들과 신에게 절하거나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버리자고 말하였습니다. 그 금령을 세우자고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다리오 왕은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도장으로 왕의 조서에, 왕의 도장으로 조서를 찍었습니다. 절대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자신의 집 윗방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처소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다 알았을 것입니다. 그때 다니엘은 국무총리이자 대통령 비서실장 모든 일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알면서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윗방으로 올라가 하루에 세 번 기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기도의 초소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귀한 시간, 귀한 초소가 우리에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자리로 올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가 나를 방해합니다. 지금 우리를 방해하는 것은 티비다, 티비나 스마트폰, 인간관계, 또 나의 연약한 육체, 시간 등이 우리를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것, 기도의 자리로 올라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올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야 합니다. 다니엘처럼 조서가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의 윗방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다니엘처럼 기도의 초소에 올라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리가 누구에게는 새벽 기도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집안에서 드리는 조그마한 방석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직장에서 드리는 기도일 수 있습니다. 어떤 장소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처소로 올라가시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특별 새벽 기도회로 올라오기를 축복합니다. 십오일부터 십구일, 십구일까지 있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라는 산으로 올라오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를 헬라어 원문으로 번역을 해보면 예수님께서는 기-, 하나님의 기도를 하시는 데 있어서 온 밤을 지새웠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기도를 철저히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중심으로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가지고 싶은 어떤 것, 내가 원하는 무엇을 가지고 기도하신 분이 예수님이 아닙니다. 자신의 뜻을 미리 정해놓고 하나님의 결재를 기다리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자신의 뜻을 미리 정해놓고 하나님의 결재를 받으려는 이 기도는 자기 중심적 기도입니다. 이 자기 중심적 기도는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제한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뜻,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분만으로 내 하나님을 스스로 하나님을 제한시키고 있습니다. 내 뜻을 하나님을, 하나님에 맞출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내 뜻에 하나님을 맞춘다면 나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란 존재는 나보다 더 우월하고 나보다 더 초월, 초월하신다는 그 전제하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이 내 뜻 따라 항상 움직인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제한당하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내 뜻 안에 가둘 수 없는 분입니다. 내 상식과 내 생각과 내 상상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중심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고작 인간의 뜻으로 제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서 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그대로 실천하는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는 바로 나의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는 기도였습니다. 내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기도를 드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의 산상설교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본문을 설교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할 것을 강조합니다. 바로 하나님 중심의 기도이고 다음 세 가지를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해야지만이 하나님 중심의 기도라고 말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배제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를 하기 위하여서는 제일 먼저는 다른 사람을 배제해야 합니다. 외식하는 자들, 바리새인들은 자기 시-, 자신의 기도를 들러달라는 양 큰 소리로 기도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할 때에 다른 사람은 배제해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우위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다른 사람이 듣도록 혹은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배제하고 골방에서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다른 사람을 배제하였으면 두 번째로 나를 배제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배제했으면 이제 나를 배제하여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나를 향한 나의 욕심을 밀어내야 합니다. 내 자아와 나에 관한 생각으로 충만하여 기도에, 기도하는 것은 골방으로 기도하는 것과 다를 게, 골방으로 기도하는 것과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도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물론이고 나도 나를 배제해야 합니다. 나의 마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야, 향하여 열려져야, 열려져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남을 배제하고 나를 배제하였다면 이제 하나님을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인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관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을 인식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성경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관하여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이루어질 줄, 줄 기대하며 신뢰하면서 기도해야지, 주면 주고 말면 말지라는 마음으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신뢰하듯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중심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기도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초저녁에서 다음 해질, 해뜰 무렵까지 지속된 기도였습니다. 아마 응답이 없으셨으면 더 기도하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응답이 있을, 있을 때까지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과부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원수에게 원한이 있는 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갔습니다. 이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갔을 때 불의한 재판장은 과부를 무시했습니다. 이 과부가 계속해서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가서 괴롭히니 이 불의한 재판장이 불의한 재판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과부의 말을 들어줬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누가복음 십팔 장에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기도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안 되면 계속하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를 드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순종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기도하신 대로 순종하셨습니다. 기도와 행동이 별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이런 걸 되게 많이 보았습니다. 금요 철야 끝나고 기도로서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 받고 집에 가는데 주차 때문에 싸웁니다. 은혜 받고 집에 갔습니다. 자식이 집에 들어오지 않아서 입에서 불이 나타납니다. 기도했는데 우리의 행동은 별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는 행동과 기도가 같았습니다. 기도한 대로 행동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열두 사도를 택하십니다. 열두 사도들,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다시피 정말 택하고 싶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정말 택하고 싶지 않습니다. 베드로라는 사람은 어떤 일에는 제일 먼저 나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뛰어갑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먼저 뛰어갔습니다. 근데 먼저 들어간 것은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디베랴 바다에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만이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근데 물에, 물에 뛰어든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앞뒤 안 가리고 무조건 들이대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계산적인 빌립이 있었고 얌전하고 사색적인 요한이 있었습니다. 저는 요, 이 요한을 기질적으로 좀 싫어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인 나, 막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좀 그렇지 않습니까? 편지를 쓰는데 남자가 어떻게 어, 예수님을 사랑하는 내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분도 좋아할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또 의심 많은 도마도 있습니다. 부자였던 세리 마태, 또 열심 당원이었던 시몬, 더한 것은 배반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고 세상적으로 보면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의 응답이 그러하니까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 중에 가장 기가 막힌 게 가룟 유다 아닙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자신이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니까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행함과 순종이 일치되어야 합니다. 기도의 응답이 내 뜻에 맞지 않더라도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내 기도가 내 생각대로 응답되지 않아도 순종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사역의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기도로서 준비하셨고 기도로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어디로 가실까요? 십칠 절에 보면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십니다. 그리고 병고침 받을 자들, 귀신 들린 자들, 고난 받는 자들을 위하여 고쳐주십니다. 사회적으로 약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산에서 높은 곳에서 기도하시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높은 곳에서 기도하시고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이는 사람의 상식으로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에 보면 이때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이때에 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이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육 장 십일 절에 답이 있습니다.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노기가 가득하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지금 의논하고 있습니다. 죽일까 살릴까 저거 어떻게 할까 의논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응답받고 열두 사도를 불렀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산 위에 서셔서 한 명씩 한 명씩 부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마태, 바돌로매, 이 사람들이 의기양양해서 앞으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뭔가 출정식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 같지 않습니까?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어디로 갈까요? 나를 해치고자 의논하고 있던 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찾아가서 전쟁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세상적으로 생각해보면 나를 힘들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죽이려고 의논하는 자들에게 열두 사들과 함께 나아가서 저들을 물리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들을 물리치고 높은 자리인 바리새인과 서기관 자리에 앉으며 복음 전하는 것이 더 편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더 낮은 곳으로 평지로 내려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사회적 약자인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 고난받는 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저 하늘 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비하라고 부르심, 부릅니다. 이 예수님의 비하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예수님의 비하는 십자가에 죽으셔서 무덤에 들어가심이 비하의 시작이 아닙니다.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된 그때가 비하의 시작입니다. 참 신이신 그분이 인간의 죄인된 인간의 몸의 자체, 인간에게 온 그 자체가 비하의 시작입니다. 요즘 청년들과 중고등부들의 학생들이 좋아하는 찬양 중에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는 이러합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서 우리의 삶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로 모습으로 비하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은 저 높은 곳에서 기도하시고 낮은 곳 평지로 오셔서 아픈 자들을 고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 기도 응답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제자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이제 나의 눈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더 높은 곳, 더 많은 곳, 더 좋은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처럼 더 낮은 곳, 더 불쌍한 곳, 더 없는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높은 곳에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신을 죽이고자 의논하는 것을 아시고도 아시고 기도하시고 열두 사도들과 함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는 가지 않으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은 먹으면 먹는다고 뭐라 하고 먹지 않으면 먹지 않는다고 뭐라 하고 하는 일마다 사사건건 시비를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열두 사도를 보십시오. 한번 해볼 만하지 않습니까? 행동하는 베드로, 계산 잘하는 빌립, 맨날 뒤통수 때리는 가룟 유다. 해볼 만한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더 낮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낮은 곳으로 갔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기도 응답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하면 되기만 하면 됩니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나의 마음이, 나의 삶이, 나의 눈이 예수님처럼 더 낮은 곳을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객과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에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으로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불쌍한 자들을 위하여서 공평하게 사용하기 위하여서 이 자들을 위하여서 먹을 것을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 이뿐만 아니라 객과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 기도 응답을 받고 이제 준비가 완료가 되어서 사역을 시작하기 하기만 하면 됩니다. 더 높은 곳으로, 더 많은 곳으로 가지 않고 예수님처럼 더 낮은 곳으로 병든 자, 아픈 자, 고난받는 자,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존 파이퍼 목사님의 설교 중에 십자가만 자랑하라라는 설교가 있습니다. 꼭 시간이 되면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설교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의 십자가만 자랑하라라는 설교입니다. 이 설교는 십칠 세에서 이십삼 세 정도 된 그 청년들에게 전한 목사님의 설교입니다. 그 설교 보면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합니다. 라우라라는 여자 의사와 루비라는 여자 간호사가 은퇴를 했습니다. 이 여자 의사와 여자 간호사가 은퇴를 하고 팔십 세가 넘은 나이에 카메룬으로 의료 선교를 떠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가난한 자와 불쌍한 자를 고쳐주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의료 선교를 떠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을 고쳐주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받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의료 선교 도중에 두 여인이 자동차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존 파이퍼 목사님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비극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 영상에 보면 이것이 비극입니까? 이 여인들이 죽은 것이 비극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비극이 아닙니다. 이것은 비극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그 목사님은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있는 내용을 하나를 소개합니다. 그 책에 있는 이런 제목이 있었습니다. 이른 시작, 이른 은퇴라고 말합니다. 봅과 페니는 오 년 전에 일찍 은퇴했다고 합니다. 봅의 나이는 오십구 세고 페니의 나이는 오십일 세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유람하고 소프트볼하고 조개 껍질을 주우면서 평범하게 아주 아름답게 행복하게 더 나은 삶을 향해서 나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비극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살지 않는 것이 비극이 아니라 이렇게 평안하게 사는 것이 비극이라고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라에 몇백억을 들여 여러분들을 이 비극에 동경하고 싶게 만든다는 것이 참 문제라고 말합니다. 이 비극이라는 그곳에서 많은 청년들이 몇백억을 들여서 공부를 하는데 이 비극을 동경하게 만드는 것이 더한 비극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이 비극에 동경하지 말기를 어린 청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더 나은 삶, 더 풍요로운 삶, 더 높은 삶을 원하는 기도는 아닐까요? 예수님처럼 더 낮아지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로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면 높은 곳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지에 있는 더 낮은 곳에 있는 사회적 약자가 있는 곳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의 설교에 나오는 여의사와 여간호사처럼 더 낮은 곳, 사회적 약자이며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준비가 완료되었을 때에 더 낮은 곳을 바라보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뚫고, 예수님께서는 시간을 뚫고 우리 없는 하늘